아멘. 잠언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잠언의 이 부분은 이제 계속적인 교훈, 솔로몬의 교훈이 아닌 또 다른 지혜의 부분을 덧붙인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솔로몬의 부분이 아닌 다른 누군가가 기록한, 지혜자가 기록한 그런 부분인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이제 이렇게 시작합니다. 네가 관원과 함께 앉아 먹을 때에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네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며. 그러니까 이 높은 사람, 힘 있는 사람, 관원 또는 거래처, 또는 우리의 어떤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과 식사를 하게 될 때에 우리는 그 앞에 앉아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먼저 명심하고 조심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식탁에서 방자히 하지 말라는 것이죠. 식탁에 앉아가지고 높은 사람하고 식사를 하게 될 때에 물론 그 높은 사람 때문에, 힘 있는 사람 때문에 위축되기도 하고 저도 모르게 겸손해지기도 하지만, 그러나 또 어떤 사람은 그것 때문에 교만해져서 내가 이 사람하고 식사를 한다, 자연스럽게 해야지, 이 사람하고 동등하게, 이 사람도 별거 아니네, 밥 먹으면서 보니까 똑같네, 뭐 이런 식으로 여기면서 자기를 이렇게 드러내려고 이렇게 하는 것, 이런 것들이 어떤 사람에게는 굉장히 세련되어서 그것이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 수도 있고 분위기를 살릴 수도 있고 웃음을 줄 수도 있지만, 그 외 대부분의 사람들의 경우를 보면 오히려 분위기를 나쁘게 만들고 그리고 나쁜 인상을 주게 만들고 실패하게 되는 이런 경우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특별한 은사가 있어서 그런 분위기에서 마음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마음을 얻기 위하여 노력을 하는 것이라든지 또는 자기의 어떤 과실을 위한 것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오히려 자기의 올무가 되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식사 자리에서 우리가 배가 부르기 시작하면 그러면 우리의 긴장이 풀리게 되고 나사가 풀리면서 우리가 실수하게 되는 경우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식사 자리에서, 식탁 앞에서 우리는 삼가하라 하고 말씀합니다. 가족 간에 먹는 식사에서는 그 가족 간에 먹는 식사에서도 우리는 삼가해야 할 것이 많습니다.
그런데 더군다나 다른 사람들과의 식사 자리에서는 우리는 특별히 삼가해야 합니다. 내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내 목에 칼을 둘 것이니라. 그러니까 나만 저 함께 먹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내가 어떻게 식탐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탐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에 대해서 판단할 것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나에게 대해서 어떤 사소한 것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들은 나를 꼬투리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식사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마음을 얻기 위한 자리가 오히려 마음을 잃어버리는 자리가 될 수 있고, 그리고 그것이 올무가 될 수 있는 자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식탁 앞에서 조심스럽게 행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부자가 되기 위해서도 부자와 식사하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워렌 버핏이던가요? 그 사람하고 식사하기 위해서는 경매에서 엄청난 돈을 주고 함께 식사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돈을 주고 많은 돈을 주고 식사를 잠깐 하는데 그 자리에서 충분히 그 이상의 이익을 얻을 자신이 있는 사람들이 그런 식사를 하겠지만 실질적으로 아무리 탁월한 워렌 버핏이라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결국은 인간입니다. 그가 돈을 많이 번 사람이고 성공한 사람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그 사람의 말 잠깐 듣는다고 해서 갑자기 뭐 대단한 성공을 이루거나 이러는 일은 아마 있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탐욕을 내려놓아야 한다고 또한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탐욕, 부자가 되려고 노력하지 말라는 말은 부자가 되려고 탐욕을 부리지 말라는 말로 해석하는 것이 옳을 것 같습니다. 저는 우리 모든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이들이 다, 모든 성도들이 다 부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 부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교회도 부자가 되고 성도들도 부자가 되고 자손들도 부자가 되고 다 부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지만 부자가 되기 위한 탐욕을 가지게 되면 우리는 눈이 가려지게 됩니다. 눈이 가려지게 되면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부자가 되기 위한 우리의 잔꾀 때문에 오히려 실패하게 되고 망하게 되는 경우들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부자가 되는 것은 좋지만 탐욕은 내려놓아야 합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라도 탐욕은 내려놓아야 합니다. 성공하기 위해서라도 탐욕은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탐욕이 눈을 가려서 우리를 어리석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지혜롭지 않으면 절대로 우리는 성공할 수 없고 부자가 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탐욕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앞에 돈이 보이고 성공이 보이고 우리 앞에 방법이 보이기 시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허무한 것에 주목하기 시작합니다.
허무한 것. 혹시 어쩌다가 우리가 그런 탐욕 가운데서 부자가 되는 사람들도 얼마든지 볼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탐욕 가운데서 부자가 된 사람들은 부자가 된다 할지라도 뭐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느냐 하면 허무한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욕심을 채우기 위한 물질이라는 것은 허무한 것에 불과한 것입니다. 정령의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탐욕으로 잠깐 우리가 돈을 많이 모을 수 있지만 그러나 그것은 금방 또 날아가 버릴 수 있다는 것이죠. 인터넷에서 어떤 댓글을 읽었는데 어떤 사람이 돈이 한 900만 원이 990몇만 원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거기에서 이제 머리를 자르려고 하니까 이 돈이 조금 모자라서 1,000만 원을 못 채우겠다는 거죠. 그걸 머리를 자르면 1,000만 원을 깎아 먹을 것 같아서 인터넷 도박을 잠깐 해가지고 돈을 한 2천만 원까지 정도로 이렇게 벌었다는 거예요. 1,000만 원을 가지고 잠깐 해가지고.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걸로 이제 머리 자르고 이제 맛있는 거 사 먹고 저축하고 그러면 좋았을 텐데 더 따고 싶은 마음에서 조금만 더 하자 그래가지고 해가지고 결국은 순식간에 한 15분, 16분 그 사이에 자기가 가지고 있던 그 1,000만 원이라는 1,000만 원에 거의 근접하는 그 돈까지도 싹 다 잃어버리고 머리 자를 돈이 없어서 미용실과 예약했던 것들을 예약한 것을 취소해 버렸다는 그런 댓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잠깐 사이에 1,000만 원이 들어왔다가 2천만 원이 나가버리는, 이것이 왜 이런 현상이 생기느냐 하면 탐욕 때문이라는 것이죠. 잠깐은 성공할 수 있지만 그러나 계속 성공하는 것은 안 됩니다. 독수리가 공중을 날아가듯이 우리의 재물도 언제든지 그렇게 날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세 번째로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악한 자와 함께 식사하는 것, 악한 자를 통해서 어떤 이익을 얻고자 동역하는 것, 이런 것들은 그야말로 어리석은 행동이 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악한 자들과 동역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코가 꿰게 되고 약점이 잡히게 되고 올무에 매이게 되어서 그 끌려다니게 되는 그런 경우들을 벗어나기가 어렵습니다. 악한 자들과 한번 관계를 맺으면 그 관계를 끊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일본의 야쿠자 같은 경우에는 들어가는 거는 들어가는데 만약에 탈퇴하려고 그러면 손가락 하나씩 잘라내야 탈퇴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범죄 조직이라든지 악한 자들과 관계를 맺으면 그러면 우리가 완전히 소용이 없어질 때까지, 완전히 폐인이 될 때까지 이용 가치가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동안은 결코 우리를 놓아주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치가 완전히 쓰레기가 될 때까지는 철저히 이용해 먹고, 그리고 나서 이제 쓰레기 같이 버림을 당할 때까지 우리는 휘둘리게 되는 것이죠. 악한 자들과의 관계가 그런 것입니다. 빠져나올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악한 자들과의 관계는 아예 맺지 않도록 그렇게 인간관계를 잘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런 조직이라든지 깡패라든지 이런 사람들과 안면이 있는 것을 자랑으로 삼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런 것이 결코 자랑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지극히 위험한 일이고 어리석은 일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불안해지게 됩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불안해지게 되고, 그리고 또 우리가 가까이 하지 말아야 할 것이 고리대금업, 이런 사람들도 악한 자들이고 그런 자들과도 가까이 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무리 궁핍할지라도, 아무리 긴급할지라도 고리대금업 하는 자들과는 절대로 우리가 가까이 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한번 돈을 빌리면 절대로 갚을 수 없는 이자를 요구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도저히 갚을 수 없는 이자를 계속해서 원금의 몇 배를 그렇게 갚아야 하는 그런 일들이 이제 우리가 보도에서 이런 사건 사고를 통해서 보면 우리가 만나게 되는 것이죠. 법적으로는 불법인데 돈을 빌린 자이기 때문에 꼼짝 못하고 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악한 자들과 가까이 하는 것은 최대한 피해야 하고, 그런 자들과는 함께 식사도 가능하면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들이 나에게 어떤 이익이 된다 할지라도 그들이 어떤 일을 같이 도모해서 우리가 이익을 나누자 그렇게 이야기할지라도 거기에 넘어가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바빠서 말이야. 나는 다른 일이 있어서 말이야. 그러면서 그들과는 떨어져야 합니다. 우리의 탐욕이 눈을 가리게 되면 그런 유혹에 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탐욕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지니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옳은 말을 필요한 사람에게 말하는 것은 귀한 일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옳은 말을 필요한 사람에게 한다 할지라도 그 듣는 사람이 말을 받아들일 만한 지혜가 없는 사람이라면 그러면 그 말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돼지에게 진주 목걸이를 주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그런데 우리는 기어이 내가 가르쳐서 바로잡고야 말리라. 어리석은 자를 내 손 아래 사람이라고 해서 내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해서 기어이 이 사람에게 강요해서라도 내가 이 사람을 가르치고야 말리라, 변화시키고야 말리라. 그것은 교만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사람을 변화시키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도 사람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변화시키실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변화시키시는 그 방법은 얼마나 권능이 있으시고 능력이 있으신지 모릅니다. 그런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모든 이런 세상을 총동원해서 야 우리를 겨우 변화시키시는 것이, 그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치혀를 가지고 사람을 변화시킨다라는 것은, 그것은 불가능한 일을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교만일 수 있는 것이죠. 내 말이 하나님의 그 능력에 비출 수 있다는 그런 비할 수 있다는 그런 교만한 마음이 될 수 있습니다. 마음이 열려있는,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말씀을 전하는 것 좋습니다. 좋은 말을 훈계하는 것 좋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자칫하면 우리의 말들이 잔소리로 취급을 받고 쓰레기로 취급을 받고 그렇게 무시당하는, 오히려 무시당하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말하는 것을 삼가할 줄 알아야 합니다. 아무리 속에서 불이 나서 말을 내뱉고 싶을지라도 삼가할 줄 알아야 합니다. 틀린 말이기 때문이 아니라 받아들여지지 않을 말이기 때문에 삼가할 수 있어야 하고, 받아들여지지 않을 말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악한 상황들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것까지도 각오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말을 해야 한다면, 그러면 그 일로 말미암아서 저 사람의 미움을 받게 될 것이고 어쩌면 보복을 받게 될 수도 있고 어쩌면 원수가 될 수도 있다는 것까지 각오하고 우리가 그 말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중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아이들을 교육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며 고아들의 밭을 침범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들의 구속자는 강하시니 그가 너를 대적하여 그들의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옛 지계석, 땅은 하나님께서 정해 놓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것이 옛 지계석을 지키는 것이죠. 지계석을 옮긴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질서를 어기고 넘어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또한 고아들의 밭을 침범하지 말지어다. 고아들이 무슨 능력이 있겠습니까? 고아의 것은 얼마든지 그렇게 탈취당할 수 있는 위태로운 상황에 있는 것입니다. 고아들은 아무도 보호해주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악한 자들은 이런 만만한 자의 것들을 오히려 더 노립니다. 우리가 사기를 치는 사람들을 보면 부유한 사람을 사기치고자 하는 사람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정말 가난하고 어려워서 직장도 없고 너무 급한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그 긴급함을 이용해서 우리가 도와줄 테니까 여기 조금만 투자해.
뭐 조금만 이렇게 하면 더 큰 돈을 아주 적은 이자로 빌릴 수 있어. 그러면서 우리가 이 어렵고 궁핍한 사람들의 그 긴급한 상황을 이용해서 그렇게 사기를 치는 사람들이 많은 것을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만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유한 사람을 사기치는 것이 아니라 가난한 사람을 사기치는 것이 훨씬 더 잘 넘어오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결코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원한을 풀어주시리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물론 사람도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에 비해서는 사람은 두려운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원한을 풀어주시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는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할 수 있습니다. 아무도 우리를 보호해 주지 않을 것 같은 상황 얼마든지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억울한 일들을 많이 당하는 세상입니다. 그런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보호자가 되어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외로움을 아십니다. 아무도 우리를 지켜주지 않고 우리가 의지할 곳이 하나님 말고는 아무데도 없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아십니다. 우리의 억울함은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새롭게 결단하는 모든 교회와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